반갑습니다. 부동산 플랜 강민재 팀장입니다. 올해 2020년 서울시에서 공급하는 마지막 분양단지입니다. 네, 바로 강동구 소재 고덕강일 힐스테이트가 어제 입주자 모집 공고문이 나왔고 관련 소식을 어제 영상을 통해 전해드렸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특별공급, 일반공급 이렇게 공급 유형별로 청약 조건을 체크해보고 어떻게 접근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지 같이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서울특별시 강동구 고덕강일 공공주택지구는 투기과열지구이면서 대규모 택지개발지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공급, 일반공급 모두 지역 우선 공급 비율이 적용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당해 지역인 서울특별시 2년 이상 거주한 자에게 50% 우선 공급하게 되고 남은 50%는 서울특별시 2년 미만 그리고 경기도 인천광역시 거주자에게 공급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서울 2년 이상 거주자가 50%의 우선 공급에서 낙첨되더라도 남은 50%의 수도권 거주자와 다시 경쟁하기 때문에 당해 지역인 서울 2년 이상 거주자에게 당첨의 기회가 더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당해 지역뿐만 아니라 수도권 지역으로 공급되는 물량이 굉장히 많다는 점에서 서울시뿐만 아니라 경기도, 인천시 이렇게 수도권 지역 거주자에게도 충분히 기회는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공급, 일반공급 공통적인 조건, 바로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 기준입니다. 이번에 공급되는 주택형이 전용 84제곱미터와 101제곱미터 두 가지 평형대이기 때문에 지역별로 서울시는 600만원, 인천시는 400만원, 경기도는 300만원 이상이면 공급되는 전 평형대 청약 신청이 가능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한 번 더 짚고 가자면 여기서 말하는 예치금액 지역 기준은 청약하는 지역이 아니라 청약 당사자 본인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을 기준으로 보면 됩니다. 청약하는 지역이 서울시라고 해서 무조건 서울시 기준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경기도에 거주하고 있다면 경기도 기준으로 봐야 됩니다. 자, 이제 공급 유형별로 청약 조건 그리고 선정 방식을 살펴볼 텐데요. 먼저 특별공급 중에서 다자녀 가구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수도권에 거주하고 있는 만 19세 미만의 자녀 3명 이상을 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청약통장 가입 기간은 6개월 이상 그리고 지역별 예치금액을 충족해야 됩니다. 만약 과거에 주택을 소유했더라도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라면 청약 신청이 가능합니다.
당첨자 선정 방식은 지역 우선 공급 비율, 배점 기준, 미성년 자녀수 순으로 선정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역 우선 공급 비율, 서울 2년 이상 50%, 수도권 50% 순으로 공급하게 되는데, 여기서 배점 기준표에 따라 점수가 높은 순, 미성년 자녀 수가 많은 순으로 선정하게 됩니다. 자녀 수까지 같은 경우에는 공급 신청자의 연령이 많은 순으로 선정하게 됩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수도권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혼인기간이 7년 이내인 신혼부부가 공급 대상이 됩니다. 신혼부부는 혼인신고일로부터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까지 계속 무주택이어야 되고, 청약통장 가입기간은 6개월 이상, 그리고 지역별 예치금액을 충족해야 됩니다. 그리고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소득 기준이 있습니다. 소득 기준은 우선 공급 75%와 일반 공급 25%로 나눠지는데, 우선 공급 75%는 외벌이 100% 이하, 맞벌이 120% 이하, 일반 공급 25%는 외벌이 120% 이하, 맞벌이 130% 이하 기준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공급되는 주택이 모두 9억 원 이하이기 때문에 신혼부부 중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경우에는 외벌이 130% 이하, 맞벌이 140% 이하 기준이 적용됩니다. 당첨자 선정 방식은 지역 우선 공급 비율, 소득 기준, 자녀 유무, 미성년 자녀 수 순으로 선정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역 우선 공급 비율, 서울 2년 이상 50%, 수도권 50% 순으로 공급하게 되는데, 여기서 소득 기준, 우선 공급, 일반 공급 기준을 충족하면서 자녀가 있으면 1순위에 해당이 되고 자녀 수가 많은 순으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여기서 자녀 수까지 같은 경우에는 추첨으로 선정하게 됩니다. 보통 인기 있는 청약단지의 경우 미성년 자녀 수 2명에서 추첨이 들어가거든요. 만약 미성년 자녀 수 1명이거나 자녀가 없는 신혼부부라면 조건을 살펴보고 생애 최초 특별 공급에 집중하는 것이 좋은 전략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을 살펴볼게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수도권에 거주하면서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중 세대주만 청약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모집 공고일 현재 혼인 중이어야 되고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로서 통산 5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해야 됩니다. 소득 기준은 전년도 월평균 소득 130% 이하 기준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청약통장 가입 기간은 24개월 이상 경과되고 지역별 예치 금액을 충족해야 되겠고요.
생애 최초 특별공급 당첨자 선정 방식은 100% 추첨으로 선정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점이 낮은 분들이라면 조건을 체크해 보시고 여기 생애 최초에 집중하는 것이 좋은 전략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수도권에 거주하면서 만 65세 이상의 직계 존속을 3년 이상 계속해서 부양하고 있는 무주택 세대주만 청약 신청이 가능합니다. 청약통장 가입 기간은 24개월 이상, 그리고 지역별 예치금액을 충족해야 되고 과거 5년 이내에 다른 주택에 당첨된 사실이 없어야 됩니다. 당첨자 선정 방식은 일반 공급과 마찬가지로 가점제를 적용해서 가점이 높은 순으로 선정하게 되고 동점일 경우에는 추첨으로 선정하게 됩니다. 이어서 마지막으로 일반 공급 1순위 청약 조건 그리고 선정 방식을 살펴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서울특별시 2년 이상 거주하거나 경기도, 인천광역시와 같은 수도권에 거주하는 세대주만 청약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청약통장 가입 기간은 24개월 이상 경과되고 지역별 예치 금액을 충족해야 됩니다. 과거 5년 이내에 다른 주택에 당첨된 사실이 없어야 되고 2주택 이상을 소유하면 1순위에서 제외가 됩니다. 일반 공급 당첨자 선정 방식은 가점제와 추첨제로 나눠집니다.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은 100% 가점제로 당첨자를 선정하기 때문에 가점이 높은 무주택자에게만 기회가 주어지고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초과되는 주택은 50%의 가점제와 50%의 추천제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여기 50%의 추천제 중에서도 75%는 무주택자에게 우선 공급을 하고 남은 25%에 대해서는 무주택자와 기존 주택 처분 조건을 승낙한 1주택자에게 공급을 하게 됩니다. 상대적으로 가점이 낮은 분들이나 특히 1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가점제에서 기회를 얻기란 불가능하기 때문에 전용 85제곱미터 초과되는 주택, 그러니까 이번에 공급되는 전용 101제곱미터에서 추첨을 통해 기회를 얻는 것이 바람직한 접근 방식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단, 이렇게 추첨제가 포함되어 있는 전용 85제곱미터 초과되는 주택에 도전해야 되기 때문에 공급되는 가격대를 필히 확인하고 청약 당사자 본인의 재정 상황과 자금 흐름을 미리 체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전매 제한 기간은 8년이 적용됩니다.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그러니까 2021년 1월 7일부터 8년 동안 전매 제한 기간이 적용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덕 강일 힐스테이트의 청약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올해 2020년 서울시에서 공급하는 마지막 분양 단지이긴 합니다만 예상했던 가격대보다 높게 책정되면서 망설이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누군가 대신해서 결정을 해주길 바라지 마시고 스스로 충분히 고민해 보시고 합리적으로 판단하셔서 좋은 방향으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청약 신청하기 전에 반드시 모집 공고문 한 번 이상은 꼭 읽어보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